쉐보레에서 많은 차량들을 물론 만들지만 뭐 많은 차량들이 있지만 근데 이상하게도 많은 사람들이 명차라고 꼽는 거는 뭐 세단도 아니고 오히려 얘일 때가 많아요. 필승! 네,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허창현 대리입니다. 쉐보레 올란도 차량 가지고 나왔습니다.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많은 사람들이 쉐보레 하면은 무슨 차를 찾으실 것 같으세요? 딜러 하는 사람 입장으로서 쉐보레 차량 찾는 사람 중에 가장 많이 찾는 차량은 올란도입니다. 대표적인 패밀리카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 이게 또 은근히 낚시하시는 분들이나 간단하게 여행 다니거나 짐 싣고 다닐 일이 많으신 분들이 굉장히 많이 찾으시는 차량이에요. 제가 실제로 일주일 전에도 올란도 차량만 한 5대 보고 한 분이 차량을 구매를 해서 가져가셨는데, 그만큼 올란도 차량이 가성비 있는 패밀리 세단의 대표주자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 제가 가지고 나온 차량 쉐보레 올란도 등급도 LT 프리미엄 등급으로 가지고 나왔고요. 2012년형입니다. 2011년 6월 최초 등록 2012년형 차량이라고 봐주시면 되고, 키로수도 좋습니다. 13만 2천 킬로가량. 그러니까 연에 한 13,000킬로밖에 달리지 않은 실주행거리도 굉장히 좋은 차량이고요. 이 차량 특장점, 완전 무사고의 성능 올량호를 가진 차량이라서 정말 너무나 매력적으로 나온 차량이에요. 가격이 중요하겠죠? 490만 원의 구독자 여러분들한테 소개하고 있고, 완전 무사고의 성능 올량호, 등급 좋고 키로수 좋습니다. 그리고 내부에는 내비게이션 매립돼 있고요, 썬루프도 있고요, 안쪽에 시트를 리무진 시트로 교체까지 해놓으셨습니다. 외판부터 바로 볼까요? 자, 외판부 보게 되면 헤드라이트 깔끔하고요. 전면부, 이게 또 색상도 장점이에요. 올란도 차량 같은 경우에는 은근히 쥐색 바디, 은색 바디가 굉장히 많은 차량인데 요거는 블랙 바디의 올란도 차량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타이어 tread 굉장히 많이 남아있습니다. 앞 타이어 약 70% 이상 거의 신품급이라고 보시면 되고, 휠 관리 이 정도면 중고차 시장에서 굉장히 좋은 모습 보여주고 있죠. 사이드 미러, 사이드 리피트 이쪽에 들어가 있다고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외판부 컨디션, 이쪽에 선 바이저까지 이렇게 달아 놓으셨고, 여기 정말 작은 문콕 하나 보이고, 그 외에는 외판부 이 정도면은 굉장히 나이스한데요. 뒤쪽 한번 볼게요. 뒤쪽 타이어 같은 경우에는 약 30% 미만 남아있네요. 요거는 만약에 구매하실 때 중고 타이어로 교체해서 나가셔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뒤쪽 한번 보시게 되면 여기 은근히 작은 것 같으면서도 차도 굉장히 길고 내부의 실내 공간도 굉장히 넉넉한 차량이에요. 그러니까 말씀드렸잖아요. 패밀리카로 정말 인기가 많은 차량이고, 자, 보시면 요 작아 보이는 차량이 7인승입니다. 그런데 이렇게 폴딩을 했을 때, 2열까지 폴딩을 했을 때는 차박까지 충분히 가능한 차량이고, 실제로 일주일 전에 저한테 차량을 구매하셨던 분은 차량을 가지고 낚시를 굉장히 많이 다니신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이제 낚시도 민물 낚시도 있고 뭐 바다 낚시도 많이 있지만 그분은 민물 낚시를 많이 하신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요거를 이제 낚시하고 나서 자기가 잘 데가 없다, 그렇게 해가지고 차량을 구매를 해주신 분이 딱 일주일 정도 전에 있었는데, 요 차량 그만큼 차박이나 캠핑할 때 정말 좋은 가성비를 보여주는 차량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트렁크 상태는 정말 너무 깔끔한 상태 잘 유지하고 있고요. 후방 카메라, 후방 감지기 당연히 들어가 있습니다. 자, 운전석 쪽 외판부 같은 경우에도 굉장히 이 정도면 깔끔하다고 말씀드릴 수 있는데, 제가 1차 검수 때 발견한 부분이 이 부분에 작은 문콕 하나, 덴트 작은 거 하나 있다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 그 외에는 이 정도면은 외판부 컨디션 490만 원에 가져가실 수 있는 차량 중에는 굉장히 좋은 편이라고 말씀을 드릴게요. 근데 여기서 사실 가장 중요한 임팩트 있는 부분은 안쪽에 있기 때문에 바로 들어가 보시죠. 자, 요거 제가 지금 2열에 탑승해 있는데요. 일단 시트 한번 봐주세요. 전부 다 리무진 시트로 교체해 놓으셨고 2열은 완전히 빵빵한 새 거라고 말씀드릴게요. 그리고 요 조그만 차량이 충분히 SUV의 기능을 하는 게 뭐냐면 이렇게 reclining 기능도 있고요. 요걸 이렇게 다 내렸을 때 굉장한 길이를 보여주는 차량이기 때문에 차박, 캠핑하실 때 정말 너무나 좋은 차량입니다. 에어 벤트 같은 경우에는 이쪽에 존재하신다고 보면 되고요. 지금 뭐 천장에 커다란 오염이 보여지지도 않고 이 정도면은 굉장히 깔끔한 컨디션. 아, 물론 중고차니까 적절한 생활 오염은 조금 있어요, 전체적으로. 그런데 이 정도면 굉장히 깔끔한 컨디션 중고차 시장에서 유지하고 있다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1열로 가서 어떤 옵션들인지 한번 보시죠. 자, 제가 지금 1열에 탑승해 있고요. 시동 바로 한번 걸어 볼게요. 네, 지금 시동 일발로 굉장히 잘 걸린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현재 실키로수 같은 경우에는 13만 2,959km가량 달린 차량입니다. 요거 왼쪽 보시면은 냉간시 부조 떨림 전혀 보이지 않죠. 800대에서 RPM 잘 머무르는 모습 볼 수가 있고요. 여기 보시면은 라이트는 이쪽에서 조절이 가능하다고 봐주시면 됩니다. 전동접이 사이드미러 잘 작동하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자, 요 차량 썬루프도 제가 가지고 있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썬루프 작동 상태 아주 깔끔하게 잘 유지되고 있습니다. 이쪽에 보시면 ECM 룸미러 들어가 있고 블랙박스도 굉장히 컨디션 좋은 거 잘 들어가 있어요. two 채널로 들어가 있고요. 대시보드 컨디션은 이쪽에 작은 생활음을 보여주고 있는데 아마 부착물 살짝 붙이셨던 것 같습니다. 이 정도는 감안해 주시면 될 것 같고, 내비게이션 매립되어 있죠. 내비게이션 들어가 있으니까 당연히 후방 카메라까지 잘 매립되어 있는 모습 볼 수가 있고요. 아래쪽으로 보시게 되면 볼륨 한번 들어볼게요.
이렇게 부캐로 나오면 젊어 보인다고 <laughs> 그러시더라고요. 본캐로 나오면 늙어 보인다 그러고.
네, 지금 주파수 때문에 조금 찌지직거리긴 하는데 이 정도면 굉장히 좋은 오디오 상태도 가지고 있죠. 그리고 올란도 차량은 자, 보세요. 여기에 이렇게 수납함이 이렇게 크게 들어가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어요. 요거는 이제 쉐보레 차량이 이런 거를 참 잘 해놔요. 여기저기 잘 숨겨놓는 요런 히든 수납 공간이 있다고 봐주시면 될 것 같고, 여기에다가 남성분들 비상금 숨기시면 됩니다. <laughs> 자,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리무진 시트 작업을 하시면서 기존에 열선 시트는 가능했던 차량이에요. 근데 통풍 시트까지 추가로 달아놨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490만 원에 통풍 시트까지 가능한 올란도 차량은 저도 소개하면서 처음이네요. 근데 이제 아래쪽 버튼은 이쪽으로 옮겼으니까 사용이 불가능하다고 생각해 주시면 돼요. 기타 버튼들은 이쪽에 비상등 버튼과 함께 있다고 생각해 주시면 되고요. 자, 미션. 자, 정차 시 이렇게 볼 수 있는 부분에 대해서는 미션 튕김조차 1도 없는 차량입니다. 사이드 브레이크 장력 짱짱하고 아래쪽에 2구 컵홀더, 이쪽 수납함이 작아요. 그래서 제가 아까 말씀드렸죠? 여기에 이렇게 히든 수납 공간이 있다고 말씀드렸어요. 그러니까 이 차량 가성비 짱이네요. 썬루프 있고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다 들어가 있고 리무진 시트로 이렇게 변경해 놓으셨어요. 그런데 통풍 시트까지 들어가 있다. 통풍 시트는 제가 사실 이거 소개하러 오기 전에 사진 볼 땐 몰랐거든요. 그래서 통풍 시트까지 들어가 있으니까 기분이 너무너무 좋은데요. 앞에 가서 엔진 소리 한번 들어보고 마무리하시죠. 자, 제가 엔진룸 한번 열어봤고요. 엔진 소리 바로 들려드릴게요. 자, 여러분 490만 원에 가져가실 수 있는 차량 중에 올란도 차량을 찾으시는 분들 강력하게 추천드리겠습니다. 내부에 리무진 시트, 통풍 시트가 들어간 리무진 시트였죠. 썬루프 들어가 있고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까지 다 매립이 되어 있었고요. 기본적으로 연식 대비 키로수, 연식이나 키로수나 둘 다 좋았어요. 거기다 가격은 490만 원에 완전 무사고의 성능 올량호 차량 빠르게 가져가셔야 됩니다. 우측 대표 상담번호로 연락 주시면 제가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릴 거니까 언제든지 연락만 빠르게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허창현 대리였습니다. 필승!